어, 제가 입은 이 집안은 언니, 어, 약간 밑단이 언니 조거처럼 돼 있는데 조이는 게 아니야. 그냥 이 상태 이 모양 이대로야. 이 모양 이대로인데, 음. 조이지 않아요. 근데 이렇게 옷 자체 언니 여기는 보지 마. 여기는 여기는 위에는 내가 이거 지금 안 벗고 입어서 그래. 어, 이렇게 입어주잖아. 되게 날씬해 보여. 그리고 이제 나중에 바바리 같은 거나 자켓 같은 거 입으실 때도 그냥 딱 입고 가기가 좋아. 이렇게. 어때? 이쁘지? 어, 예쁘지 언니들? 어, 테프폴리도 언니들한테 완전 강추하는 옷 중에 한 가지고요. 이렇게 지금 폴리 소재를 구매를 해놓으면 언니네들이 입기가 너무 좋다니까. 어. 요거 언니 구만, 이거 얼마야?
십일만 오백 원.
어, 십일만 오백 콩. 이렇게. 십일만 오백 콩. 어, 이거 언니 했잖아. 요거 위에다가 이렇게 입어도 된다니까. 어. 자켓은 자켓대로, 티는 티대로. 그래서 이렇게, 어, 시리즈로 입어주시면 언니네들 옷